유니야, 미드 위에 핸드폰 올릴 수 있니?
나 배터버터로도 올리고 있는데 지금? 봐봐. 아, 잠깐만. 안녕하십니까.
개 저 귀여운 유니가 왔어.
여러분 안녕하시지? 스텔라이브 얼굴 담반, 대표 간반, 귀여움 간반, 아야츠노, 스텔라이브 일기세 미스틱 아야츠노 유니유니가 왔습니다. 대표 담당. 아, 왜? 간판이라고 말을 쓰기는 해? 일본에서는 약간 간반? 간반 무스메라고 막 하니까 쓰는 줄 알았어. 스텔라이브 간반 무스메 아야츠노 유니유니입니다. 스텔라이브 최고 귀여움, 스텔라이브 최고 미녀, 스텔라이브 최고 섹시 아야츠노 유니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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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 있는 사람이라도 인정해줘. 최고 대두는 인정. 그러면 최고 오빠에는 그니까 가슴이 제일 커서 최고가 아니야. 그니까 오빠라는 게 그니까 좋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르모토밖에 없어요, 여기? <laughs>
보여주고 얘기해라.
보여주고 얘기해. 약간 스텔라이브 한 명 한 명씩 약간 담당을 만든다면 유니는 뭐가 될까? 그래서 유니 로리 담당, 칸나는 뭐 노래 담당, 금 담당? 괜찮은데? 금 나도 그런 생각은 났는데 혹시 뭐 그렇나 싶어서 말 안 했는데 다 생각하는 게 똑같구나. 그리고 탑이 누른지 담당 <laughs> 산도백 야라. <laughs> 야, 나보다 안 좋은 거 나오는 멤버는 타비밖에 없는 거 아님? <laughs> 개웃기네. 타비 야라를 <laughs> 야라를 담당. <laughs> 그리고 리코 돼지 담당이라고 하면은 뭔가 내가 욕하는 것 같잖아. 아, 그 일진 이집에 하는 거 아니야? 막 일진들이 야, 돼지 담당은 너야. 너가 해. 나는 이 학교 미녀 담당이거든. 너는 뭐 주겠다면 떼지겠네 하면서 헉! 도마 짐승 야라르. 아니 근데 야라르가 제일 심한 거 아니야? 근데 리코로 헉 하지마. 탑이 야라르 나왔을 때 헉 해줘야지. 왜 헉도 안 해줬어? 근데 돼지는 약간 뭐 리코 이름으로 나오는 것 같아서 허접 연사라 허접 담당으로 할까? 허접. 그리고 무기는 뭐 게임? 이거는 줘야 할 건 줘야 돼. 리제 섹시 줘야 돼. 게임 줘야 돼. 이건 확실하잖아. 확실한 건 줘야 돼. 근데 무기 리제 말곤 확실한 게 아직 없어. 한다면은 뭐 노래 담당도 있는데 탑이 확실해. <laughs> 야! 내대도 넣어라. 알았어. 뭐 내두긴 해. 내가 좀 크긴 해. 아 근데 브레인도 있긴 하네. 리인이 살짝 브레인 담당해도 될 것 같긴 해. 이거는 줄 수가 있긴 하다. 영어도 잘하고 똑똑하기도 하고. 영어를 잘하면 똑똑하냐? 그것도 아니야. 유니를 봐봐. 한국어 잘하는데 똑똑하진 않잖아. 영어 뭐 다른 나라 언어 하나 잘하면은 똑똑하냐? 그거 아닙니다. 영어 잘하니까 와 린는 똑똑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저도 외국어 잘해요. 미안한데 왜 린는 똑똑하다고 하고 유니는 바보다고 하고 하는 게 모르겠어요. 유니는 이 정도면 그냥 사람 차별 아니야?
근데 머리가 큰데 이 정도 용량은 다 들어가야 하는 거 아님?
아니 그러면은 머리가 큰 사람 다 똑똑하겠냐고. 그러면은 나는 서울대도 쉽게 갔지! 이씨! 그렇다면 나는 서울대 1등이었어! 못 갔어?
근데 나는 유니보다 한국어 재밌게 하는 사람은 본 적이 없어. 유니가 쓰는 한국어 너무 웃겨 미역국구.
<laughs> 아 근데 진짜 약간 내가 막 PT 선생님이나 막 미용실이나 가면은 한국어로 대화를 하잖아요. 근데 약간 가끔씩 그런 소리 들어요. "한국어 패치 왜 이러세요?" 하면서 "한국어 패치가 좀 이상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많더라고.
외국어로 말장난까지 할 수 있는 게 대단한 거긴 해. 해적판이긴 한데.
아 진짜 좀 부끄럽기는 했어. 잼민이 같은 거나 약간 뭐 주리네 같은 거나 뭐 죽이네 레전드 같은 거나 밖에서 약간 나는 이게 인터넷 용어인지 평소에 쓰는 용어인지 잘 모르거든. 잘 구별을 못하거든 아직. 뭐지? 막 약간 마렵다 같은 것도 약간 인터넷 용어라면 마렵다는 아니 마렵다는 진짜 평소에 쓰는 말 아니었어요? 아 진짜 나 그거를 밖에서 썼다가 아니 그런 거 어디서 배웠어요? 하면서 나 몰랐어!
현실에서 안 쓴다고? 진짜로? 나 진짜 몰랐어. 아니 사람들은 근데 방송에서 진짜 많이 쓰잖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진짜 나 부끄럽다니까? 나 진짜 오랜만에 일본 가서 라면 먹고 싶다 그런 이야기를 약간 미용실 사람이랑 했었을 때 있잖아. 근데 아 스르스르 라면 마렵네요 하니까 아니, 마렵네라는 말을 어디서 <laughs> 라면 마렵네. 라면 마렵다고 말하니. <laughs>
마렵다는 배설물 관련해서만 써.
아 약간 화장실을 말할 때 쓰는 말이구나. 그거를 나는 라면에다가 붙였구나. <laughs> 아 스르스르 라면 마렵네요. 아 아르냐 마렵다. 오이는 음식이 아니라고? 그거 알아? 일본인은 오이를 이렇게 먹는다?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오이를 이렇게 팔아.
으악, 밥경찰.
아니야, 이거 맛있어. 먹어봐. 싫다고? 먹어볼라니까. 난 번데기도 먹었는데 나는 오이 하나 먹어주면 안 돼? 왜 다 싫어 싫어 하는 건데? 나 한국에 와서 번데기까지 먹었는데 왜 번데기도 먹었는데 나는 왜 너는 오이 하나도 안 먹어주는 건데? 맛있다고 하는 건데 벌레도 아니잖아. 야채잖아. 몸에도 좋은 거잖아. 살도 안 찌잖아. 왜 안 먹어주는 건데? 맛있다고 하는 거잖아. 번데기는 생긴 것도 족같던데 왜 안 먹어주는 건데? 야!
번데기 누가 먹으라고 협박했냐는 나쁜 말은 no no.
디유니. 나 미안한데 그 있잖아. 한국에서 뭔가 야를 붙이면 다 야하게 보인다? 약간 야수나 야주나 있잖아. 이런 말들이 있어서 뭔가 내 이미지가 아 야를 붙이면은 뭔가 야한 거를 말할 때 숨기려고 말하는 그런 거구나. 그렇게 생각했어. 그래서 사장님의 사장도 야잔이라고 하면 좀 뭔가 야하게 보이지 않나? 어 맞아. 사슴 같은 거? 사슴 이거를 야슴으로 하면은 좀 야하지 않나?
야스문 숨이 야한 거잖아.
<laughs> 그러면은 여러분은 야스 뭐가 되고 싶어? <laughs> 야스키 킹 이러고 있네. <laughs> 숫자도 아니고 신, 킹 나오네. 나는 약간 백크 같은 거 나오는 줄 알았는데 킹, 신. 개웃기네.
유니야, 미드 위에 핸드폰 올릴 수 있니?
나 배터버터로도 올리고 있는데 지금? 봐봐. 아, 잠깐만.
뭐지? 진짜 바로 떨어지네.
나 배터버터로도 올리고 있는데 지금? 나갔다고! 소리가 뭔데? 그냥 일부러 던진 거야. 이씨! 멈춰!